소요리문답 강해 웨스트민스터 3부 3의 지침인 10계명 제34강 67에서 69명 6계명에 대해서 전달하겠습니다. 6계명은 인간 생명의 존엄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3절 살인하지 말라. 6계명은 무엇입니까? 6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68문 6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6계명이 명하는 것은 모든 합법적인 노력을 기울여 우리 자신의 생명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힘써 보존하는 것입니다. 6계명이 명하는 것은 모든 합법적인 노력을 기울여 우리 자신의 생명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힘써 보존하는 것입니다. 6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6계명이 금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생명과 이웃의 생명을 불의하게 빼앗거나 해하는 일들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3절 살인하지 말라. 67에서 69문에 대한 성경적인 설명을 첫째는 6계명의 원리입니다. 6계명의 원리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9장 6절에서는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며 그 사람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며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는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라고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비슷한 말씀을 세 번씩이나 반복하신 것은 사람을 모욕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강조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 21절에서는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하셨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모욕하는 것이 얼마나 큰 범죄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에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은 너희가 아는 바라. 신약 성경에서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곧 살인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 그 형제를 미워하고 거부하고 싫어하면 가인과 같이 살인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 마음에 선한 것이 가득한 것인지 악이 가득한 것인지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다스리라고 합니다. 십자가에서 대신 형벌 받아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마음에 가득 채워야 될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이 그 형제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그 형제를 사랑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하나님이 사람의 생명을 매우 귀중히 여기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도는 사람의 영혼을 영원한 죽음에서 지옥에서 건져내는 일입니다. 야고보서 5장 20절에. 그러므로 복음 전파는 매우 중요합니다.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향한 거룩한 비전을 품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민족과 열방을 향한 전도와 선교는 교회가 감당해야 할 가장 거룩한 소명이며 거룩한 축복입니다. 교회는 이와 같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더욱 성령 충만한 은혜를 사도행전 2장 8절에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 선교에 존귀히 쓰임받으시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고 형제들이 서로 사랑하고 부부가 사랑하고 십자가의 사랑이 온 세계에 넘쳐나야 될 것입니다. 35과에서는 7계명 아름다운 성 순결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 메시지 전달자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강의 줌으로 강의반이 있습니다. 이메일로 신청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방송선교에, 복음방송선교에 동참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